아무것도 아니야. 놈들이 모이고 있어. 공동을 지나는 동안 막아야 해. 안 그랬다간 블레이즈우드 마을 사람들이 놀랄 거야.
네, 공동의 최단 경로로 이동해요.
저기, 로프꾼? 고마워.
어? 제가 뭘 놓친 건가요? 왜 벌써 마무리 인사를 하는 거죠?
뭐, 그냥 고맙단 말을 하고 싶어졌을 뿐이야.
와, 멈춰요. 그거 flag 세우는 대사 같다고요.
<laughs> 그래. 그럼 그만하지 뭐. 로프꾼이 알았으면 됐어. 준비됐으면 바로 출발하자.
로프군, 시간이 없어. 공동 안에서 녀석들을 멈춰야만 해. 가장 빠른 길로 부탁할게. 치, 귀찮게 됐네. 빨리 가자. 도중에 나오는 적들은 내가 처리할게. 내 힘 줘! 아, 위험했네. 하마터면 또 이아스의 발을 밟을 뻔했어. 그럼 이아스를 안고 계속 가야 했겠지? 가자, 로프군.
타깃이 균열에 진입했어요.
적의 중심 전력은 아마 저쪽에 있을 거야. 그나저나 로프군, 길 안내해줘서 고마워.
이봐, 길 막지 말고 비켜. 우린 지금 바쁘다고.
미안하지만 여긴 못 지나가.
이게 누구야? 빨간 스카프에 선글라스라니. 칼리돈의 자손의 빨간 스카프잖아.
어? 달랑 한 명으로 우릴 막아보려는 건가?
칼리돈의 자손에 불만이 있으면 블레이즈우드 마을에서 소란 피울 게 아니라 공평하게 도전을 신청해야지.
<laughs> 공평한 도전이라고? 외환선이 언제부터 공평 따위를 따졌지? 전혀 모르는 일이라고. 이곳은 주먹으로 말하는 곳이다. 오직 승자만이 공평을 논할 수 있지.
칼리돈은 과거일 뿐이다. 외환선에 불필요한 충돌은 필요 없어. 오늘은 청산의 마지막 날이야. 규칙에 따라 불만이 있으면 나한테 도전해. 얼마든지 상대해 줄 테니까.
규칙? 너의 그 소꿉놀이 규칙 말인가?
헛소리는 그만하고 이거나 먹어라.
칼리돈의 자손 라이터. 너희 모두에게 도전을 신청한다.
모두라고. <laughs> 뭘 걸 생각이지?
나는 이 빨간 스카프를 건다.
좋아. 이쪽은 칼리돈과의 원한을 걸겠다. 너무 빨리 포기하진 말라고.
도전이 성립됐군. 한꺼번에 다 같이 덤벼! 꺼져버려! 사라져라! 내 힘줘!
왜 비켜! 맨손으로 우리 모두에게 도전하려고?
너희를 상대하는 건 맨손이면 충분하지. 네 명예의 가치는 얼마야? 먼저 시범을 보여줄게. 사라져라!
네 명예의 가치는 얼마야? 이곳에 맹세한다! 조심해. 내 힘 줘!
비켜! 몰골이 말이 아니네. 그 꼴로 발음 셀 수 있겠어?
맨 뒤에 숨어있는 주제에 말이 많네. 자, 몸풀기는 끝났고 이제 네 녀석이 이 스카프를 더 빨갛게 물들여줄 차례야! 네 명예의 가치는 얼마야? 먼저 시범을 보여줄게. 나 칼리돈의 자손의 라이터. 약속대로 도전을 완수했다. 빨간 스카프를 이기려면 한참 멀었군. 청산의 날 규칙에 따라 칼리돈을 향한 네 녀석들의 원한은 이곳에서 이만 매듭짓도록 해. 로프꾼, 내가 이겼어. 저 녀석들 모두를. 그러니까 손뼉이라도 쳐줘야 하는 거 아니야? 아, 피곤해. 난 좀 쉰다. 로프꾼, 지금 당장 이아스를 돌려보내야 하는 건 아니지?
그렇다고 해도 쉬셔야 하니까 기다릴게요.
아, 방법이 아예 없는 건 아니지. 이아스에게 맞춰서 오토바이 시트를 낮춰줄 테니까 나 좀 데려다 줄래?
아직도 농담할 힘이 남아있다니 덜 피곤하신가 보네요. 그럼 저랑 의뢰 하나 더 하실래요?
그럴 리가. 정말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. 그러니까 좀 봐주라.
적이 그렇게 많을 줄은 몰랐어요. 지금 생각해도 소름이 돋네요. 잠깐만요. 오늘 공동에 들어오기 전에 고맙다고 했잖아요. 설마 바보 같은 짓을 하려던 건 아니죠?
그런 건 아니야. 다만 죽을 각오를 하지 않았다면 이 빨간 스카프를 걸 일도 없었겠지.
라이터 씨, 왜 이렇게까지 하시는 거예요?
로프군, 청산의 날 첫날에 안드레아스가 했던 말 기억해? 일부는 실제 내 과거가 맞아. 내 잘못된 판단으로 용병단 동료들이 목숨을 잃었어. 죽도록 후회했지만 내 목숨 따위를 그들의 가족에게 바쳐봤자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걸 알았지. 대신 충분할 정도로 보상을 하기 위해 큰 돈을 빌렸어. 아, 정말 힘든 나날이었지. 후에 빚쟁이 녀석들이 돈을 벌라며 날 지하 격투장으로 보내더라. 어차피 내겐 딱히 갈 곳도 다른 선택지도 없었으니까 녀석들의 말에 따랐지. 그 시기의 기억은 흐릿해. 눈앞에는 조명 아래 등장하는 상대 실루엣이 있었고 귓가엔 시끄러운 환호성과 끔찍한 욕설만이 들려왔지. 그런 곳에서 한동안 지내다 보니까 타인과 눈을 마주치는 게 두려워졌어. 상대의 눈에 비친 날 보는 게 무섭더라. 그러던 어느 날 빅대디가 모든 빚을 갚아주고 날 지하 격투장에서 꺼내줬어. 그리곤 이 빨간 스카프를 내게 건넸지. 빅대디 말에 따르면 내 전투 스타일이 상당히 화려하고 눈에 띈다고 그러더라. 질 줄 모르는 것처럼 보인다나? 그러니 칼리돈의 자손을 위해 계속 이기라고 하던데? 처음엔 칼리돈의 자손에 들어온 걸 또 다른 퍼포먼스라고 생각했어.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진심으로 칼리돈의 자손을 지키고 싶어졌지. 또다시 동료를 잃고 싶진 않으니까. 너무 오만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내가 계속 이길 수만 있다면 날 본 다른 갱단의 사람들은 칼리돈의 자손을 두려워하게 될 거야. 이 빨간 스카프는 승리의 증거이자 우리를 적대하는 모든 이에게 보내는 경고야. 내가 살아있는 한 그 누구도 칼리돈의 자손의 명예를 더럽힐 수 없어.
내겐 지켜야 할 약속과 사람들이 있구나. 걱정 끼쳐서 미안해. 고마워, 로프꾼. 이번에는 이 빨간 스카프뿐만 아니라 너도 내 보잘것없는 영광을 지켜봐줬구나. 정말 좋네. 이아스는 또 다른 로프꾼에게 맡겼어. 별 문제가 없어서 다행이네. 흠집이라도 났으면 또 다른 로프꾼이 화를 냈겠지?
저는요. 제가 화낼 건 걱정 안 되나요? 저도 화나면 무섭다고요.
<clears throat> 아, 청산의 날이 드디어 끝났네. 사흘이라는 시간은 참 빠르네. <laughs>
라이터 씨, 평소랑 달리 좀 어색하네요.
어쩔 수 없어. 동료가 화를 낼 땐 뭘 어떻게 해야 할지 감이 안 오거든.
아이, 농담이에요. 저 화 안 났어요.
시간이 늦었네. 로프꾼도 슬슬 6단지로 돌아가야 하지 않아? 나 쫓아내려는 건 아니고 그냥 다음번에 외환선에 올 땐 미리 말해줘. 비디오 가게로 데리러 갈게. 최근엔 이아스만 계속 내 오토바이를 탔잖아. 다음엔 로프꾼에게 외환선의 노을을 보여줄게.